빰빠바밤! 가지 무효이 탄생. 누가 이상하다 한 거야? 가지잖아, 가지! 오! <laughs> 그러니까 제발 돌아다니지 말라고요? 왜야? 가자, 가지 무효아! 가자, 가지 무효아! 아, 근데 좀 조작이 어려워. 이거 나만 어렵나? <gasps> 아, 또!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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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. 아. 어, 변기도 할 수가 있네? 똥! 오!
몸은 정으로 되어 있다.
사용. 어? 어? <laughs> 아니. 우와! 아, 장전을 하고! 어, 씨. 아, 씨. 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따! 이거 쏘다. 어, 올랄랄랄. 따따따따따! 어야! 뭐, 어디 갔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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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<laughs> 어떤데? 어떤데? 어, 끝났어요. 튜토리얼을 해결했어요. 아! 어, 아, 그럼 이것도 약간 피브이피예요?
우리도 이 게임 처음 봐요.
아, 그래? 하루. 여기는 벙커의 출구야. 지금 가진 게 없으니까 물, 아! 물건을 만들어서 여기서 새 살림을 차리는 그런 스토리구나. 알겠습니다. 그럼 갔다 오면 되겠지. 가자! 이런 거 약간 밖에 나가서 그냥 총 주워. 우와! 근데 이거는 맵이, 어, 맵이, <gasps> 맵이 있네? 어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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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도와줘! 안 돼! 아, 아, 뭐야, 얘. 아, 님들아, 저 왜 죽은 거예요? 제가 잡았잖아요. 내가 잡았잖아! 아, 출혈. 아, 출혈도 있어, 이런 거?
리사야, 우클릭이 에임이랜다.
아, 나 그냥 나감. 야! 야! 일로와. 뜨자. 아, 잠시만.
아! 내 생각에는 내가 지금 멀리는 못 갈 것 같고 내 지금 목표를 생각하면은 나는 나무를 모아가야 되는 것이에요. 근데 봐봐요 님들아, 나무가 숲길에 있지 도로 캠프에 있겠어요? 아니죠. 여기 무조건 없고. 어? 어? 목재 얻었는데? 아, 이거 나한테 한 마리는 죽여야지. 그거 어? 으, 아, 어 여기다. 우와! 얻었어.
Shotgun.
아, 일로 와. 일로 와! 아 진짜. kiting 좀 하라고요? 어, 나도 하고 싶지. 뭐야, 개꿀인데? 뭐임? 사람을 죽여야 되네 이거. 사람이 개꿀이잖아. 어, 이건 뭐시오? 오, 쉣. 오! 이런 거 버리고? 달, 내가 보니까 달리는. 아우! 씨! 어. 됐다. 현금, 탄약, 깃털. 아씨. 아, 잠시만. 아, 진짜? 나 다 잃은 거예요? 어... 야, 이거 내가 머리가 너무 커서 내가 잘 맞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게, 아니, 이거, 아니, 이거. 좀 안 맞는다? 그럼 진짜 머리 탓이 맞아. 진짜 머리 탓이 맞아, 이거. 가, 가보자. 일로 와. 어? 자기들끼리 싸운다. 죽었다. 어?
어? 어? 이러면 안 걸리는 거야? 안 걸리나 봐. 아! 와, 님들 안 걸리네. 헐! 내 인생 폈다. 어때? 집에 갈까? 아, 나 근데 지금 너무 짜초짜초 인간이 된 것 같아. 그냥 뭐 템 먹고 튀고 템 먹고 튀고 이러는 거야? 소드라 짜친다고요? <laughs> 아니, 그래? 아, 그럼 뭐 다시 돌릴 수 있지. 우와우! 일단 저는 다리를 설치하러 왔으니까는 다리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! 대박. 아리사 입장! 오! 하하하하, 난 두렵지 않다. 난 어, 어, 아, 아. 에? 아! 오, 오. 어? 나, 나 탈출입니다. 어? 나 이거 어떡해? 나갈까? 가, 가방을 가득 채워서 가야 되지 않을까? 어, 진짜 짱 많다. 헉, 이게 뭐야? 철갑탑? 어, 철갑탑 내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단어인데 이거? 와, 진짜 오늘 파밍 개꿀이잖아. 후후. 예! 와, 나 진짜 오늘 너무 알차잖아. 이게 말이 돼? 어? 뭐야 이 사람은? 나이트맨? 나쁜 사람인가? 가만히 있는데 근데? 뭐야? 착한 사람인가 봐. 죽여볼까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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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잠깐만. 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 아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
물건 다 훔쳐가는데 아무 말도 안 하는 착한 어린.
아! 내 총이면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 아니 근데 그가 그렇게 이속이 빠를 줄을 내가 뭐 내가 내가 어떻게 알았나? 아, 잠시만. 아니, 저 총이 이상한데? 총이 좀 고장난 것 같은데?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총이 고장. 와! 뭐야? 헐.
여기 있는 애들 좀 개꿀이네? <gasps> 이게 뭔데? Oh my god!
치지직 최초다.
<laughs> 뻥치지 마요. 아, 너무 너무. 과연 복수를 할 수 있을까? 나? 가, 간다?
헤어지는 코이페이들과 작별 인사하죠.
진짜 허접이었잖아. 아니 뭐야? 땅 파자고요? 땅을 파자고요? 어떡... 어, 뭐시기야? 뭐야? 그래픽카드가 있는데? 아니 심지어 빨간색이야. 하? 만 원이야? 좀 비싼데? 어, 까마귀 죽이라는데? 용병이 까마귀인 거 아니에요? 아씨, 까마귀 죽이러 가? 아이씨, 나, 나 갔다 온다? 나! 야미! 이거 왜 안 떠? 이게 왜 안 떠요? 아! 뭐야, 뭐야, 얘. 아, 잠시만, 잠시만. 아, 잠깐만. 아니, 이게 뭔데? 아니, 쟤 뭔데? Hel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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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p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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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 원딜이야, 원딜. 나 원딜 출신이라고. 키야, 맛있는 거 먹었다. 예, 예, 예. 오, 오, 오. 우와! 아하! 어? 어? 돌아올 수 없다던데. 이렇게 가서 이렇게. 어떡해. 어, 긴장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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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어, 와, 잠깐만, 너무 센데요? 아.